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 어떤 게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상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민 이상원 기자입니다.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 종합해 주시죠.
네, 대구시가 이월부터 도입을 목표로 대형마트 의무휴업 평일 전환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구속된 대구시의원 첫 재판 내용도 짚어봅니다. 끝으로 경북 영양의 추가 풍력발전 사업이 연내 착수할 것으로 전망된다는 뉴스도 살펴봅니다.
대구 대형마트 의무휴업 평일 전환, 대구시가 이월에는 완료될 거라고 밝혔죠.
네, 대구시는 이월 십삼일부터는 둘째, 넷째 주 일요일이 아니라 월요일에 대형마트가 쉴 것이라고 보도자료를 통해 밝혔습니다. 대구시는 각 구군이 지난 십삼일 의무휴업일 변경 지정을 위한 행정예고를 공고하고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 늦어도 이월 중순부터는 전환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야 하는 일부 구군에선 대구시가 서둘러 날짜까지 못 박아 휴업일 전환을 확정적으로 알린 것을 두고 당황스럽다는 입장도 내놓고 있습니다. 이해 관계자 간 합의를 통해 결정해야 하는 만큼 추진 과정에서 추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 조심스러운 입장인데도 대구시가 너무 서둘렀다는 우려입니다. 대구시는 행정예고가 이루어진 만큼 전환 일정에 큰 변화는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구속된 전태선 대구시 의원 첫 공판도 열렸다고요.
네, 지난 십이일 지역 유권자들에게 황금 열쇠와 마스크 등 금품을 제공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전태선 대구시의원에 대한 첫 공판이 열렸습니다. 전 의원 측은 일부 사실관계는 인정했지만 황금 열쇠 제공은 공직선거법상 기부행위 예외 사례에 해당한다고 주장했고, 마스크 제공도 대부분의 경우 대가를 받고 매매한 것이라며 기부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전 의원 측은 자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한 증인들의 수사기관 진술 증거를 인정하지 않으면서 검찰은 이들에 대한 법정 증인신문을 예고했고요. 전 의원 측에선 자신에게 마스크를 샀다고 밝히고 있는 증인신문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경북 영양군에서 추가로 추진 중인 풍력 발전 사업이 연내에 착공할 전망이라고요?
네, 지난 십이일 경북 영양군은 무창리 일원의 풍력 발전단지 조성 허가를 알리는 군 관리계획 결정을 고시했습니다. 사업자는 공사 진행 계획을 담은 실시 계획 인가까지 받으면 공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양군에 따르면 실시 계획 인허가는 통상 십 개월 정도 소요되어서 연내 공사가 시작될 가능성도 큽니다. 다만 사업 환경영향평가서가 거짓 및 부실로 작성됐다는 논란이 인 상태라 주민 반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국회 국정감사에서 관련 문제가 불거진 후 환경부는 사업자와 주민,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조사단을 꾸린 상태입니다. 반대 주민들은 조사가 끝나기도 전에 영양군이 발전단지 조성을 허가한 것을 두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주간 이슈 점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상원 뉴스민 기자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